2018년 페이스북에서 5천만 명가량의 사용자의 개인정보 데이터 유출로 인해 사회적 센세이션이 발생했으며 트위터 또한 2018년 5월에 개인정보 데이터가 유출되었습니다. 이로부터 개인정보 보호 및 비즈니스 기밀 문서의 파일 저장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보안 문제 외에도 데이터 storage 양이 증가함에 따라 데이터 storage 비용은 점점 높아질 것이며 5G의 등장과 함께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의 저장 용량은 이제 스마트폰 가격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으며 스마트폰 사양은 계속 높아져 메모리의 차이에 따라 가격 차이가 결정되는 부분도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통계에 따르면 매일 전 세계적으로 500억 기가바이트 이상의 데이터가 생성되며 2년마다 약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생성된 데이터는 약 4만 년 동안 인류의 모든 데이터의 합계만큼이나 될 정도로 데이터는 엄청난 속도와 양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 웹사이트에 따르면 자율주행 자동차는 거리에서 운전할 때 매일 1테라바이트 이상의 데이터를 수집해야 되며 인텔의 CEO인 브라이언 크르자니크는 미래 자동차에서 데이터는 문자 그대로 새로운 기름이 됐다고 말하면서 자율주행차가 소모하는 데이터 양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5G 시대가 되면 데이터의 양은 훨씬 더 많아질 것입니다. IDG 예측에 따르면 2025년까지 총 인적 데이터의 양은 175제타바이트에 도달할 것입니다. 이 데이터를 DVD에 저장한다면 지구 전체를 222바퀴 돌릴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데이터 양 외에도 중앙 집중식 서버는 불가항력 손상 및 실수로 데이터가 손실되는 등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해킹에 대한 높은 방어 비용, 높은 데이터 저장 비용, 데이터 중앙 집중화로 인한 누수 위험 및 대규모 데이터 저장, 전송 및 유지 관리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즉, 중앙 집중식 네트워크로 인한 높은 정체, 중복 데이터 저장, 높은 비용 및 보안 위험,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 문제는 HTTP의 지속적인 개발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IPFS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는 데이터 또는 웹의 저비용과 고효율, 그리고 보다 안전한 데이터 storage, 지속 가능한 데이터 보존과 보다 나은 차세대 인터넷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2017년 초 프로토콜 랩스는 IPFS로 YC 인큐베이터, 세쿼이아 캐피탈, 윙클로보스 브라더스 펀드, 스탠포드 대학교, DCG 그룹, 앤더슨 호로위츠 펀드, 펀더스 클럽, 유니언 스퀘어 벤처로부터 자금을 받았으며 이 회사와 미국 주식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에인절리스트 설립자 나발 라비칸트, 전 골드만삭스 상인 코인베이스 공동 창립자 프레드 에르삼, 스카이프 공동 창립자 잔 탈린 및 기타 유명한 독립 투자가는 총 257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IPFS에는 수천억 개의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으며 IPFS를 기반으로 수백 개의 응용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습니다.
2019년 초 마이크로소프트는 IPFS와 손을 잡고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컴퓨팅 시스템 응용 프로그램 시장을 공동으로 시작했으며 앞서 소개드린 영상과 같이 마이크로소프트 마켓플레이스의 애저 마켓플레이스에서 IPFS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중국의 해운 관련 대기업인 덱스는 IPFS의 레이아웃을 발표했으며 아무도 IPFS 체인에서 공유된 데이터를 변경할 수 없으므로 덱스는 IPFS를 생산활동의 솔루션으로 사용합니다. 제미니 또는 제미나이 거래소는 파일코인 선물 거래를 발표했습니다. 제미니 거래소는 윙클보스 형제가 2015년에 공식적인 운영 라이센스로 디지털 자산 거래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 투자했으며 제미니 거래소는 고객이 디지털 자산을 거래할 수 있게 해주는 디지털 환전 및 보관 기관이며 뉴욕주 금융당국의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제미니는 핵심 마케팅 전략으로 법률 준수를 채택하여 자본 유지 조건, 사이버 보안 요건 및 NYSDFS와 뉴욕은행법이 규정하고 있는 은행 규제 준수 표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들을 미래 통화로 규정하여 이것들과 사용자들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자처하고 있으며 고객이 안전함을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이것을 위해 최고 기술의 기술자와 안전 엔지니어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한국에는 일본과 함께 2016년 11월에 정식 개장하였습니다. 제미니 거래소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제트캐시의 5개 코인만 거래 지원하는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암호화폐 거래소로 잘 알려져 있으며 2019 마켓 초이스 어워드에서 최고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선정되었습니다. 제미니 거래소는 공식적으로 우리는 호스팅 서비스 외에도 뉴욕주 금융서비스국과 긴밀히 협력하여 고객에게 파일코인 거래를 제공할 수 있는 승인을 얻었습니다. 라고 발표하였으며 파일코인에 대한 전망을 매우 큰 가치로 평가하여 암호화폐 개발 역사에서 파일코인의 협력은 아름다운 윈윈이 될 것이라 하였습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한국을 중심으로 발빠른 대처에 나서고 있습니다. 프로토콜 랩스는 COVID-19 및 향후 전염병을 테스트, 치료, 완화 및 예방하는 데 있어 개선된 기술 솔루션에 기여 SafeTrace라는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최근 IPFS 공식 주간 보고서에서 오페라 브라우저 및 이더리움 웹사이트가 IPFS에 정착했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ethereum.org 웹사이트는 이제 IPFS에서 호스팅되며 ENS의 ethereum.eth를 통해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페라는 2020년 3월 30일 HTTP의 도메인이 아닌 블록체인 도메인 이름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IPFS 시스템을 사용하는 방법과 블록체인의 파일, 예를 들어 이미지 파일이나 PDF 파일 등을 저장하는 방법과 각종 라이브러리 등에서 파일을 검색하는 방법들을 배워두면 아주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파일코인의 mainnet은 아직 출시되지 않았으며 토큰은 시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일부는 다양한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 대한 선물 거래일 뿐이지만 시장 기대치가 매우 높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헤드 마이닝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관심도가 상당히 낮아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마이닝 기회를 무관심으로 넘겨버린 것보다 반대로 파일코인 초기 마이닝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새로운 세대의 비트코인을 놓칠 수 없습니다.